해주세요.
저는 대구에서 온 홍지현입니다.
어, 실버 태권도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와가지고 너무 반갑고 고맙고요.
네.
예뻐요.
네.
여기 오신 소감이 어때요?
되게 뭐랄까 사람도 많고
가덕 주민자치센터 실버태권도 60대부 선수들은 지금 즉시 검사대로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.
실력도 높아질 것 같고 그렇습니다.
가덕 주민자치센터 60대부 선수들은
여기 태권도는
네.
지금 즉시 검사대로 내려와 주시기
젊은 사람들만 하는 줄 알았어요.
네.
바랍니다.
근데 이렇게 실버 어르신들이 하시는 모습 보고 어떤 걸 느꼈어요?
나이도 많으신 분이 이렇게 한다니까 대단하신 것 같아요.
금일 품새대회에 출전하는
올해가 첫 해인가요?
네?
유급자
태권도를
네.
60대부 선수들은
하셔갖고 대회에 나온 게 처음인가요?
아니요, 저번에 작년에 한번 나왔습니다.
검사대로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.
태권도 한 지 몇 년 됐어요?
유급자, 60대부,
6년이요.
오래됐구나.
69종가루의 모든 선수들은 지금 즉시
내년에도 나올 예정인가요?
네.
검사대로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.
지금 이 순간 한 말을 하게 된다면 무슨 말을 할 수 있을까요?
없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최선을 다.
금메달 따고 싶어요.
네.
<laughs> 그럼.
금메달 떼고 싶습니다.
60대부 7조 4번 가덕주민자치센터
그러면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 화이팅 좀 해주세요.
어르신들 화이팅!
실버태권도 김동희 선수는 지금 즉시
감사합니다.